안녕하세요. 어, 포르투갈에서 막 귀국한 국제 커플 마주 커플입니다. 어, 이 영상을 핵심만 좀 포인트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먼저 빨리 올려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팔월에 계획 중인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주위에. 어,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laughs> 저희는 어, 리스본하고 포르투에 각각 한 이 주 정도씩 총 한 달 정도 그렇게 머물다가 막 왔는데요. 어, 중요한 거 포인트만 빨리 얘기를 할게요. 아, 오늘은 일 편이고 다음에는 이제 맛있는 곳 어디 어디가 괜찮은가, 그 다음에 어디 어디로 가는 게 좀 괜찮, 괜찮은 장소들이 어디 어디인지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는 공항 출, 출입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입국 출입, 출국하는 건데 어, 저희는 오십 대 중반에 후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도 체크를 다 해야 되는데 괜히 모르면 불안하잖아요. 자, 중요한 거는 포르투갈은 전혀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 이제 곧 뭐 전자 뭐 비자나 뭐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한다 그러는데 어, 영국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어, 바로 그게 도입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게 없으면 입국이 안 돼요, 아예. 근데 포르투갈은 말은 지금 있지만 어쨌든 현재는 그냥 가셔도 됩니다. 뭐 적는 것도 없어요. 그냥 전자 여권이면 그냥 바로 통과합니다. 단 혹시나 어, 귀국하는 비행기가 없으신 분은 아마 저 숙소 주소 있죠. 프린트한 거나 캡처한 거를 아마 보여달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심사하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준비해 가시면 수월할 것 같고요. 괜히 어, 혹시나 영어 안 되는데 막 자꾸 어쩌고저쩌고 하면 불안하잖아요. 그죠? 그거 말고는 전혀 없습니다. 자, 도착하면은 여기는 국제공항 하나예요. 바로 옆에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일 터미널에 이제 도착을 하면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이제 볼트를, 볼트나 우버나 택시나 아니면 어, 버스나 아니면 메트로를 타고 이제, 아, 숙소로 가야 되잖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리, 어, 여기서 출국을 하실 때 한국에서요, 볼트하고 그 다음에 그 초록색으로 된 거 있어요. 볼트, B O L T. 요 앱이랑 그 다음에 오피라는 그, 어, 포르투갈 기차 예매하는 앱이 있어요. 이거는 미리 꼭 다운을 받고 가세요. 왜냐하면, 어, 리스본에 우리가 이제 리스본에 도착해서 포르투로 가더라도 리스본에서 가고 하거든요. 근데 도착해서 만약에 이게 다운이 안 될 수가 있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더라고요, 인터넷이. 그래서 미리 다운을 받고 가면 너무 좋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저희도 어, 새벽에, 어, 이제 귀국할 때 새벽에 출국, 어, 출국하느라 여섯 시 비행기인가 그래서 두 시 몇 분에 나왔거든요. 굉장히 걱정되더라고요. 볼트가 원활하게 많이 있다고 하지만 그때 만약에 택시를 못 잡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굉장히 불안했는데 이거는 저희가 해결했어요. 볼트 기사한테 물어봤더니 팁을 주더라고요. 볼트 앱을 딱 열면 where to go라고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소를 그냥, 어, 입력을 하면 돼요. 그 카피해가지고 복사를 거기다 넣으면 되는데 거기에 보면 종류가 마-, 많이 나와요. 어, 그 택시 종류가. 자, 일반적으로는 그냥, 어, 제일 그 스탠다드한 거, 싼 거를 해도 되는데 이렇게 새벽에 두 시, 세 시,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영국 갔다가 또 새벽에 도착하고 이랬거든요. 어, 이런 경우는 굉장히 불안해가지고 저도 어떻게 해야 되나, 택시를 예약해야 되나 막 그랬단 말이에요. 며칠 전부터. 자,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제일 싼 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저도 시, 시도를 해봤는데 한 십 분, 이십 분 기다리는데 점점 지체가 되면은 불안해져요. 그래서 중간 정도급을, 어, 택시를 먼저 신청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 유로짜리가 제일 싼 게 있잖아요. 그럼 그 밑에 밑에 보면은 뭐 육 점 오, 칠 요런 게 있고 제일 밑에 보면 또 한 십 유로 이런 식으로 등급이 나뉘어져 있어요. 어, 저는 솔직히 그냥 중간 정도로 먼저 try를 해보시고 그게 안 오면 일단은 비행기 놓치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죠? 어, 조금 비싼 거로 해서, 어, 가시면 돼요. 근데 비싸도 이, 삼 유로. 그다음에 새벽 같은 데는 제가 보기엔 심리전인 것 같아요. 기사들도 아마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기다렸다가, 어, 비싼 거 누르면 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금 들었습니다. 어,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피에서는 기차표를 예약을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저도 한 두 번이 계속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중에는 이제 끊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포르투갈 안에서 이동하는 기차는 다 여기서 예약을 할 수 있는데, 어, 이게 자꾸 신경 쓰인다 하면 그냥 가까운 기차역 가세요. 가셔가지고 어디 어디 갑니다. 언제, 그 다음에, 어, 아침 오전 몇 시부터 몇 시, 몇 시 사이, 아니면 오후 몇 시에서 몇 시 사이 이렇게 끊고 싶다 하면은, 어, 끊어줘요. 어, 그게 더 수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중년, 이제 노년 부부님들은, 커플님들은 아무래도 오프라인 쪽으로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저희도 육십이 가까워 오지만 <laughs> 이거 온라인에서 계속, 계속 에러 나고 하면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사실은 버스를 조금 이용을 했지만, 어, 기차가 뭐 한 시간, 두 시간 근교 있죠. 요런 기차들을 그냥 쉽게, 어, 신, 어, 저기 이용을 했거든요. 어, 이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신트라라든지 아니면은 음 약간 좀 외곽 있잖아요. 그런 데는 한 번에 교통이 만약에 안, 아, 교통편이 없다 하면은 어, 그냥 저는 사실은 음, 하루하루 가는 데이 투어가 있어요. 어디나 있거든요. 숙소 근처에 가면은 도심에 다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거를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저도 사실은 시도를 해본다고 어, 이 기차나 버스를 이제 타고 가보려고 뭐 한 시간, 두 시간까지는 괜찮잖아요 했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텀이요. 어쩔 땐 두세 시간 텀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두세 시간 텀이면 아, 거기서 그냥 Bolt 부르지가 아니라 Bolt가 또 안 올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 패키지 그런 하루 패키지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이제 거리에 따라서 아니면 두세 군데 이렇게 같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어, 그게 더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숙소입니다. 지금 팔월에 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거 체크해야 돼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저는 유월에서 칠, 팔, 칠월 말에 왔단 말이에요. 에어컨이 꼭 있어야 돼요. 에어컨. 에어컨 없으면 절대 안 됩니다. 죽음이에요. 네, 아마 겪어보신 분들 있겠지만 지금 벌써 사십사 도까지 엊그저께 리스본이 올라갔거든요. 저 유월에 갔을 때도 에어컨을 안 틀면 정말 힘들 정도로 더웠어요. 네. 그래서 에어컨 숙소에 반드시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저같이 좀 오래 있는 뭐 일주일, 이주일, 뭐 약간 좀 장기 그 정도 있죠. 이 주 정도 뭐 이상은 꼭 세탁기가 있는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동네 어디 어디에서 그냥 세탁을 하면 됩니다 하는데 그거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숙소를 찾을 때 어, 그러니까 유월, 칠월, 팔일이, 팔월이니까 저희는 항상 여름에, 그러니까 유럽하고 영국을 가는 김에 옆에 가는 거거든요. 시, 시부모님 댁이 영국이어서 가는 김에 이제 옆에 나라를 가는 건데 에어컨 꼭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탁기 꼭 체크하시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는 일방 통행이 많습니다. 어, 옛날 건물 막 백 년, 이백 년은 기본이에요. 그래서 오고 가고 이게 택시가, 어, 이렇게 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방 통행으로 뺑뺑 돌아서 숙소에 오고 하는데 숙소 앞까지, 어, 못 가는 택시들이 굉장히 많아요. 볼트가. 최대한 거기까지는 해주지만 거기가 만약에 이렇게, 어, 반대 방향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그쪽에 들어갈 수 없는 곳들이 꽤 있거든요. 골목은. 그렇기 때문에 미리 숙소를 예약하기 전에 구글 맵을 보시면 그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사진으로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꼭 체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많은 분들이 얘기하죠. 계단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오르막길이 많습니다. 여기는.
아까 사진에도 이제 남편이 막 끙끙끙 올라가잖아요. 저희는 굉장히 로케이션이 좋지만, 좋지만 그래도 웬만한 데는 다 오르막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캐리어를 엄청 큰 거를 가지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웬만한 데는 이제 이 층, 삼 층 숙소로 올라갈 때는 아주 좁으면서 굉장히 가파라요. 이 건물 안에 빌, 저기 계단들이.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데, 저희는 사실은 영국까지 해가지고 육 주, 육, 칠이 사십이, 팔, 칠 주, 칠 주 정도 가까이 있었거든요. 기내용 캐리어 하나하나에 하나씩 하고 배낭 하나 이렇게만 딱 들고 갔습니다. 정말 옛날에 너무너무 고생을 해서 가서 빨아입고 다니는 걸 했어요. 요번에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각각 기내용 캐리어니까 어, 그거 들고, 그죠? 올라가면 되잖아요. 내려오면 되고. 하나 올려놓고 하나 내려오다가 분실될 이유도, 어, 사, 저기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빨아서 쓴다. 그러니까 한 이 주 정도 이상이 되면 그렇게 빨아서 쓰는, 어, 그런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어, 조금 디테일하게 포르투하고 리스본을 나눠서 저희가 또 영국도 한 열흘 갔다 왔거든요. 시댁에 가는 김에 이스트본을 갔다 왔기 때문에 각각각은 요약해서 천천히 좀 올려드리려고 해요. 우선적으로 지금 팔월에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요거를 참고해서 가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리고 카드는, 어, 트래블 월렛 카드라는 거 있죠. 그거 많이 신청하시잖아요. 그거를, 어, 출발하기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전에 신청을 하세요. 꼭. 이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시티카드도 써보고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신용카드도 쓰고 뭐 하는데, 어쨌든 수수료 나가고 복잡하고 만약에 잊어버리면은, 아, 잃어버리면은 아우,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여행 갈 때는 저는 트래블 카드 하나만 딱 가지고 가고, 어, 물론 국내 카드는 가져가요. 에머지, 그러니까 좀 급할 때 어떤 일이 생길 때 가져가는데 이거를 막아 놓습니다. 각각 그 카드의 앱에 들어가면은 요즘에는 막아 놓는 게 있거든요. 저, 저는 신한카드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았다가 그 다음에 국내 들어오면 다시 이거를, 에, 열어요. 이런 식으로 좀 하면 되고, 음, 트래블 월렛 카드는 아주 전체적으로 볼트를 이용할 때도 저는 볼트에 제 신용카드, 국내 신용카드를, 아, 입력을 안 하고 이 트래블 카드를 그냥 입력합니다. 왜냐하면 이 트래블 카드는, 어, 제 계좌랑 연결해가지고 너무 손쉽게 넣었다 뺐다, 그 다음에 막았다 열었다 다 돼요. 그래서 너무 편리하고요. 어, 어, 그 볼트를 이용하실 때 돈이 예를 들어서 기사를 찾았다고 하면 돈이 바로 그냥 payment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 기사가 또 어, 죄송합니다, 안 됐습니다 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취소가 아니라 또 이게 텀이 조금 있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놀라지 마시고, 제가 처음에는 너무너무 걱정을 했는데 나중에 세어보니까 payment 되고 취소되고 payment 되고 취소되고 이게 개수가 딱 맞았어요. 저는 심할 때는 일곱 번까지, 일곱 번까지 기사를 찾았습니다 하고 바로 이게 또 기사가 누르면 취소되고 취소되고 막 하나 봐요. 뭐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놀라실 필요는 없는데 나중에 확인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생각해 보니 어, 가장 속편한 게 이건 것 같고요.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카드가 다 됩니다. 이 카드로 저는 다 사용했어요. 그리고 진짜 오 퍼센트 미만 아주 작은 그런 가게집이나 아니면 마켓 있죠. 그 다음에 오 유로 이하는 또 마켓에서는 다 현금으로 내야 돼요. 어, 그런 건 조금 불량, 그, 불량, 어, 시장이나 이런 데는 그렇게 룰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 자, 참고로 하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디테일한 거는 하나씩 더 영상을 올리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틀어놓고 한번 들으, 듣고 가시면, 어, 좀 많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 좋은 여행하고 오세요. 감사합니다.